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호세아 구 장입니다. 구 장에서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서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음, 하나님의 모든 심판 메시지는 회복을 전제로 한다는 것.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성품에 비유할 거 아닌데 이해를 돕기 위해 하자면, 부모가 이제 아이에게 속상해서 밥 먹지 마는 진짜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그만큼 절박하다입니다. 선지서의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심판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을 떠나는 게 실제 그렇게 말라 죽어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걸 선포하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것이 나에게 돌아오지 아니할 경우에 너희들의 운명은 그처럼 처참하다. 그러니 제발 나를 다시 받아오라는 아버지 마음, 부모의 마음이 있다는 걸 우리가 전제하고 봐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모든 악이 길갈에 있다라고 먼저 나와요. 근데 사실 이제 제가 몇 개만 찝어드릴 거지만 요런 지명 하나하나가 아 이게 가볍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길갈에서 무슨 일이 있었죠? 그 여호수아가 처음에 약속의 땅을 점령하며 진격할 때 보면 길갈에서 첫 번째 할례가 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를 증명했던 곳이에요. 그리고 엘리야가, 엘리야가 이렇게 승천할 때 보면 요단강까지 갈 때 출발 지점이 길갈입니다. 그리고 그 지점을 지날 때마다 그 선지 학교를 다니던 후배 선지자들이 막 그 말하자면은 우리 지금 개념을 하면 신학생 같은 사람들이 막 선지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지점에 아마 전문 선지 학교가 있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랬던 곳이죠. 그리고 이게 할례 장소이기도 하지만 여호수아가 이제 전쟁하면서 쭉 들어가는 걸 보면 그것을 구분하자면 말하자면 이제 일 차전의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보호하신다. 여리고 전투, 아이성 전투 다 봤지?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셔. 이렇게 결집해가지고 그 은혜를 나누었던 곳이기도 해요. 그곳에 악이 있다라는 겁니다. 만만치 않죠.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인이 청혼한 곳에서 애인끼리 싸우면 그거 얼마나 처참합니까? 여기서 나한테 반지를 줘놓고선 바람을 펴! 만약 이렇게 되면 그게 어, 얼마나 처참해요. 근데 할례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딱 어, 집결됐던 장소에서 악이 번성한다. 청혼한 곳에서 싸우는 느낌이고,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그 마음인 겁니다. 아, 너희들과 내가 그런 관계가 아니었지 않느냐. 그것에 대한 굉장히 절박한 하나님의 경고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경을 읽어 나가다 보면 그냥 자료 모음집도 아니고 심판의 메시지가 나온다 그래서 이거 잘못했고 이거 때려버리겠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런 절절한 메시지가 너무 잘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 아, 이렇게까지 우리랑 관계를 생각하셨는데 우리가 이따위로 하고 있구나가 너무 절절히 느껴지는 게 사실은 성경입니다. 참 청혼한 곳에서 싸우는 것과 같은 이런 모양을 보면서 저는 이 죄의 본질이 이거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인간은 늘 본의와 감사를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왜 이것을 하는지에 대한 본의를 항상 잊어버립니다. 형식만 남을 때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의미 없이 모양만 있을 때도 많고, 그러다 보면 내 열심과 내 자랑은 있는데 감사 있습니다. 저는 때때로 참 그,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가 예를 들어 스승의 날이 있어서 옛 스승님을 찾아가서 감사할 줄 아는 것, 그러니까 번거로운 일 같지만 그렇게 자신의 감사의 뿌리를 찾아서 감사를 표하고 은혜를 기억한다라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죄로 안 가게 하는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감사함으로 나아가라, 감사하라. 감사를 생각하라는 것이 우린 잊어버리거든요. 우리는 본의와 내가 누구의 은혜를 입은지 까먹습니다. 오늘의 나만 있어요. 그리고 마치 오늘 내가 잘나서 내가 서 있는 것 같아요. 본연적으로 그렇습니다. 어떤 아이도 어떤 젊은이도 오늘 잘 나가는 나만 있지, 내가 어릴 때 부모의 손에 의해서 이 배변 다 가려주고 못 걷던 시절이 있었다는 거 기억도 못합니다. 인간 본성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 누군가를 기억할 수 있거나 어, 감사를 표할 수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을 죄로 가지 않게 하는 그런 은혜의 방편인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볼 때에 여전히 저도 여전히 나의 스, 저의 스승님들이 가끔 저희 교회 유튜브를 보시고 지적을 하세요. 너 아직도 그러냐? 아, 근데 그게 얼마나 보호망인지. 부모님의, 제가 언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희 부모님은 설교 내용 가지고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뭐라 그런다고요? 이렇게 설교하면 너 왜 손톱 안 깎았냐? 이게. 근데 그게 아, 나를 죄로 가지 않게 하는 보호망이구나. 우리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한, 그러한 겸손의 보호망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 하나. 또 하나, 오늘 말씀을 보면 뿌리가 마른대요. 태의 열매가 맺어지지 못한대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원래의 의도를 벗어난 거냐 하면, 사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첫 번째 말씀이 뭐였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예요. 그걸 명령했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가니 씨가 마르는 거예요. 이, 이게 얼마나, 아, 제가 말씀드렸죠. 호세아 선지자는 번성했던 시절이라고. 자기들끼리는 잘 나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본인들끼리 잘 되면 계속 잘 되리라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본연의 명령이 사그라듭니다. 근데 우리 우리끼리 잘난 줄 알고 있죠. 아, 이거 되게 심각한 하나님의 경고였구나. 우리가 이걸 보게 되고, 또 하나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나니 떠도는 자가 되리라. 어, 이런 말씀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되짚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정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슬퍼. 출애굽, 죄로부터 자유를 줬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진짜 자유는 하나님의 운동장 안에서 질서 있게 뛰어놀 때 진짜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축구 경기를 해도 옐로카드, 레드카드가 선수들을 제한하는 게 아니고 옐로카드, 레드카드가 있기 때문에 반칙이 없고 안전하게 경기할 수 있죠. 똑같아요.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고 하나님의 보호망이 있다라는 게 우리를 제한하는 게 아니고 진짜 무엇이 자유고 안전하게 자유로운 게 뭔지를 알고자 함인데 그것도 떠나는 거죠. 옐로카드, 레드카드도 필요 없고 난 막 태클 걸 거야. 떠도는 겁니다. 자유가 떠돔이 되는 겁니다. 목적과 방향성이 없으니까 목적이 있어서 글로 달려가면서의 자유인데 정처 없음이 되는 거죠. 아, 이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준 의미에 대해서 완전히 엇나간 게 인간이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선지서는 읽으면 어려운 것 같은데 하나하나 읽다 보면은 아, 얼마나 하나님이 원래 주신 것들을 반대로 가고 있는가, 심각하구나를 우리가 너무나 깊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것과 우글거림을 착각하는 것 같아요. 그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어, 지금 개역 개정 성경에는 그냥 이렇게 음, 움직임, 막 움직인다라고만 표현되어 있는데 그게 사실 옛날 성경이나 새번역 성경이나 원래 의미를 보면 우글거림이라고 나와요. 레위기 십일 장에. 그래서 부정한, 부정한 동물들이나 그런 거 얘기할 때 막 우글거림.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는데 목적 없이 우글거리는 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목적과 방향과 가치를 갖고 이렇게 가는 것과 그냥 우글거리는 건 다르다라는 거죠. 저는 이제 어, 이제 새벽 내내 눈이 오는 걸 보면서 아름다웠어요. 그러니까 어제 눈, 첫눈이니까 아름다웠어요. 근데 점점 많이 오니까 불안해지더라고요. 아, 이, 이, 이거와 같구나. 아주 아름다운 것도 과해지면 불안이 되고 막 차 미끄러지고 난리가 납니다. 사람에게 물은 꼭 필요하죠. 이게 선지서의 그 이사야나 예레미야에도 나오는 경고인데 물은 사람에게 꼭 필요하죠. 근데 물이 너무 과하면 어떻게 되죠? 홍수가 되죠. 근데 사람들은 적당함과 진짜 질서 있음이 뭔지 모르고 무조건 가질라 그러니까 눈이 폭설이 되고 물이 홍수가 되고 번성이 우글거림이 되고 거기에 매몰되어 가지고 아주 방향성 없이 갑니다. 아, 우리가 되게 착각하고 있구나. 그럼 진짜 번성은 뭘까? 진짜 우리 의미에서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건 무엇일까? 무조건 거대해지고 우글거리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가는 것. 로마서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갈 수 있는 우리, 이 세상 것을 차지해서 잘 먹고 과해지고 우글거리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을 잃더라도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가는 게 진정한 의미의 번성인데 우리가 글로 가지 않고 이 세태, 이 세태를 쫓아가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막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그렇게 우글거릴 거면은 내가 태의 씨를 말라버리게 하겠다. 본받지 말고 가라. 그래서 오늘 구 장 일 절에 이게 먼저 나오는 거예요. 기뻐 뛰놀지 말라, 이방인처럼. 우글거리지 말라. 즐거워? 음행, 음행의 값으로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이 시대가 다를까요? 우리 우글거림 자체에 목적을 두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모든 잘 살아야 돼, 똑똑해져야 돼, 좋은 대학을 가야 돼. 물론 맞죠. 하지만 그것이 혹시 우글거림은 아니었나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뭘로 기뻐 뛰놀고 있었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기쁨이 있었나? 음, 결핍이 있더라도 하나님 뜻에 맞다라면 그걸 선택할 줄 알았나? 다 모여서 이렇게 우 가는데 그 우글거림에 끼지 않고 나는 뭔가를 생각한 적이 있었나? 여러분, 저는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위해 가고 있는가 참 멈춰서서 생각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물었어요. 너희에게 명절과 절기를 줬는데 그걸 준 이유가 준 이유가 하나님을 보라는 거 아니냐.
너희에게 어떤 은혜를 주는지 보라는 것 아니냐. 근데 잔치와 이 우글거림만 있으면 그게 무슨 의미냐. 하나님을 못 본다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이 시대가 설교 홍수 시대라 그러죠. 많은 설교가 있는데 설교 안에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없다? 아, 이거, 이것도 또 하나의 우글거림이 아닌가 저는 목사로서 좀 반성하게 됩니다. 설교가 뭘까? 저 어젯밤 내내 고민했어요. 아, 여러분 어젯밤 내내 고민했다 그러면 마치 밤샌 것 같은데 이렇게 눈 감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꿈속에서. 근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눈 많이 오고 막 이런 와중에 나의 설교라는 게 지금 막 밖에서 차 미끄러지고 있는데 오늘 내가 설교하는 게 뭐 얼마나 들리겠나, 그거 아니고요. 오늘도 하라, 하나님의 역사와 뜻은 펼쳐지고 있음을 저는 제 나름대로 그 폭설을 찍고 들어가서 발악을 하면서 전하는 게 제 역할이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이 계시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교회 이제 구역물 다락방 하시는 분 안 하시는 분 있는데, 어, 저는 순장님들께 감사한 게 매주 하나님이 계시다를 그냥 온몸을 전율하면서 여러분에게 전하고 나누고 기도하는 게 순장님이요, 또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성도님들이요, 이 시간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현실을 찢고 들어가서 하나님이 계심을 증명하는 그 모든 몸부림들이 아니겠습니까? 아, 우리는 그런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마지막으로 여러분, 죄는요, 진짜를 실용적으로 보이게 하지 않아요. 덧없어 보이게 해요. 기도 덧없어 보이게 하잖아요. 야, 카드값 메꿀 때 기도가 뭐야? 돈이 필요하지 기도가 뭐야? 실질적 대책을 마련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죄는 진짜를 덜 실용적으로 보이게 해요. 아니라는 겁니다. 구 장 읽어보면 선지자들이 이렇게 평가해요. 선지자? <laughs> 아이고, 야, 쟤 하나님이 말씀한다고 말하는데 미쳐서 아무 쓰잘데기 없는 얘기한다? 라고 선지자를 평가해요. 죄는 진짜를 실용적이게 보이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아, 하나님과 관계가 먼저 정립돼야 된다. 이것이 내 삶의 진정한 기틀이다. 여러분의 오늘 기도가 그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방향성이 있고 삶의 가치를 다르게 두는 사람이에요. 그냥 우글거림으로 살지 않습니다. 옥명호 선생님 책에서 이제 그 멕시코시티 포타라모라는 장사꾼 얘기가 하나 나오죠. 멕시코시티에 이렇게 아이고, 그냥 이 몇, 몇망 안 되는 이 채소를 파는 포타라모라는 그 장사꾼을 만난 얘기가 있는데, 아 이게 길거리에서 그 시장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웅크려서 파니까 관광 왔던 미국인이 안 돼서 이걸 한꺼번에 다 산다 그런 거예요. 근데 포타라모 씨가 매일 매일 그 자기가 팔 수 있는 걸 들고 나와서 매일 그 시장터에서 장사하시는 분이거든요. 그 미국인이 한꺼번에 다 산다 그러니까 됐다 그랬습니다. 그냥 하나만 사세요. 어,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왜? 아, 다 사주면 좋지 않아? 근데 포타라모 씨가 이랬대요. 한꺼번에 다 팔아버리면 하루가 끝나버립니다. 하루가 끝나버리면 여기 앉아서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대화를 하고 이 시장에 있을 수 있는 시간 다 뺏겨버립니다. 일확천금 아닌 거예요. 뭐가 내 인생에 의미가 있는가, 그 과정을 생략하지 않는 거예요. 아, 포타라모 씨 어떻게 한번 만날 수 없나요? <laughs> 우리에게 이런 여유가 있습니까? 급하지. 누가 왕창 산다면 다 팔아버리고 즐길 수 있는 거 다. 여러분, 인생 그렇게 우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건 훨씬 클 겁니다. 그거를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루의 의미, 폭설이 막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거 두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가지 기도하고 자연스럽게 개인 기도 시간으로 넘어가겠는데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laughs> 어, 정말로 그게 진짜 번성이구나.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제 변화 가운데 있는데 교회 많은 헌신자들이 또 필요를 해요. 어, 참 여러분들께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가까이서 체감한다는 의미로 어, 이런 봉사 헌신의 자리에 또 나올 수 있도록. 근데 그게 자발적이어야지 막 동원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의 감동 주시기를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진정한 번성의 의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해의 마무리와 변화의 자리에 있습니다. 많은 헌신자를 찾고 있는데 정말 감동의 마음으로 헌신하는 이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있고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고 우리의 인생의 의미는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는 가운데 정말로 번성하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답을 찾아가는 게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이다. 주여, 이 시간 기도하러 나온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 부르짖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시간으로 이어갈 때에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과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인생이 다르다라는 것을 모든 성도님이 자기의 발걸음으로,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자신의 기도로 확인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